어, 우리 지역이 풀어나가야 할 현안을 현장에 계신 분들을 직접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는데요. 오늘은 부산가톨릭대학교 김종천 교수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부산가톨릭대학 특임교수 김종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이제 복지 분야 전문가로서 우리 사회에 필요한 목소리를 내고 계신데요. 오늘은 특히나 노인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부산을 얘기할 때 노인과 바다라는 별명이 많이 붙습니다.
그렇죠. <laughs>
전국적으로 비교했을 때 어떤 수준인가요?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재 부산 인구가 삼백이십육만 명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칠십팔만 육천 명을 넘었습니다. 그럼 결국은 부산 시민 네 분 중에 한 분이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어, 세종시하고 비교해보면 세종시의 두 배 이상 우리가 육십오 세 인구가 많습니다. 어, 칠 대 광역시에서 금, 우리 부산시가 가장 노인 인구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지금 뭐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생기는 문제들을 좀 짚어보려고 하는데 우리 모두가 나이를 공평하게 먹게 되고 노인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어떤 질환을 앓게 되는지, 그리고 노인 예방 의료 서비스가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뭐 오래 사는 것도 좋지만 오래 살면 그 질환 자체가 급성기가 아니고 만성질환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야기하는 만성질환은 보통 한 네 가지로 축약되는데 만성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어, 당뇨, 암 이러한 부분입니다.
네.
어, 대한민국 국민의 기대 수명이 팔십삼 점 오 세라고 해서 아주 오래 사신다고 하지만 이 건강 수명은 칠십이 점 오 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어.
어.
결국은 십일 년간은 병을 앓다가 사망에 이르게 되거든요.
음.
그럼 결국은 이 간격을 좁히는 것이 대한민국의 우리의 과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한 측면에서 예방 의료 서비스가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대 수명이 계속 늘어난다고 좋게만 생각했는데 건강 수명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간격을 줄이려면은 예방접종의 확대가 필요할 텐데 지금 현재 고령자를 위한 무료 백신 접종이 두 가지뿐이라고요, 교수님.
<laughs> 뭐 우리 대한민국이 그 필수 예방 접종을 많이 폭넓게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정책은 소아 위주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음.
현재 고령자를 위해서 노인들을 위해서 하는 접종은 잘 알고 계신 그 독감 백신,
네.
어.
그다음에 이제 폐렴구균 백신이라고 있는데요.
네.
네.
이 폐렴구균 백신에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고령자분들에게 무료 접종을 하고 있는 것은 다당질 백신에 해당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중요한 것은 단백결합 백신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이것이 아마 앞으로 고령자분의 건강을 위해서는 그 예방 접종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주위에 한번 둘러보시면은 이 면역력이 떨어져서 앓게 되는 대상포진의 어떤 문제를 많이 겪고 계십니다.
음. 예.
그래서 대상포진을 위한 백신, 이러한 부분들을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이제는 소아에 국한될 것이 아니라 성인과 고령자에 확대해서 국가가 나서서 무료 접종을 한다면 건강 수명이라든지 여러 가지 국가 오히려 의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주변에서 대상포진을 앓으신 분들은 많이 봤는데 음. 대상포진 백신을 맞았다라고 하는 경우는 잘 못 봤거든요.
그렇죠.
이게 무료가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산시에서는 정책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한번 짚어주시죠.
네. 뭐 부산을 넘어서 우리나라의 모든 대도시가 뭐 특별하게 노인분들만을 위한 의료 서비스를 뭐 강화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 서비스를 통해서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어, 부산시만의 어떤 독특한 것을 찾아보라고 한다면은 이 찾아가는 의료, 건강 의료 서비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어, 부산시 조례에 의해서 시작되었는데요. 부산에 있는 대형병원 네 군데에서 다섯 대의 의료버스를 이용해서 좀 취약지구라든지 소외된 지역을 찾아가서 노인분들에게 건강검진도 해드리고 건강교실이라든지 상담을 해드리는
네.
음.
음.
이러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고령자들의 어떤 건강과 예방과 이것은 단순하게 의료 서비스 상담으로 그쳐서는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이 의료와 돌봄과 요양이 연계되어야 되는데 만약에 고령자분이 집에서 홀로 계시다가 낙상으로 인해서 골절을 당한다고 봤을 때 상당히 당혹스러워하십니다.
네.
이걸 이제 아주 빠른 소, 그 시간 내에 수술도 하고 재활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 재활은 과정 그 단, 전 단계에서 영양관리라든지 의료적인 문제를 본인과 가족만이 고민을 하다가 연계된 통합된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다가 결국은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음. 이러한 측면에서 본다라면 의료와 요양과 이 돌봄이라는 이러한 세 가지 영역이 연계 통합 지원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의료와 요양, 돌봄 이 세 가지가 좀 통합이 돼서 잘 굴러가야 어, 처리가 될 수 있는 문제다, 이런 말씀이신 것
네.
그렇습니다.
같은데요. 그러면 현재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같이 하고 있는 컨트롤 타워가 있는가, 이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
네네. 좀 아쉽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직은 없습니다.
음.
음.
하지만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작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법이 하나 통과되었습니다.
예.
네.
그 법은 의료와 요양과 돌봄을 통합해서 지원한다라는 법입니다.
음.
그래서 현재는 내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을 앞두고 여러 시범 사업과 어, 노인분들이 과연 이 의료와 요양과 돌봄을 통합을 했을 때 어떠한 서비스가 필요한지를 총체적으로 전문가적인 차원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단순한 과거에는 의료 혹은 돌봄 이 구분했었는데 의료가 많이 필요하신 분이 있고 덜 필요하신 분이 있고, 돌봄이라든지 요양이 많이 필요하신 부분, 분이 있고 좀 적게 필요하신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이 네 가지 영역을 나눈다라면, 다시 요양병원이라고 한다라면 의료도 필요하지만 돌봄도 많이 필요한 대상자입니다.
네. 음.
하지만 일반 의료, 전문 의료기관 같은 경우는 의료는 필요하지만 돌봄이 필요한 부분은 아니시거든요. 오히려 또 의료는 덜 필요하지만 돌봄이 좀 많이 필요하다. 요양이 필요한 분들은 재가 서비스라든지 노인 요양 서비스가 필요한 것이고, 마지막으로 어, 의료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고 돌봄도 많이 필요하지 않지만 언제든지 이 어떤 서비스에 대한 어, 대처가 필요한 이런 분들은 지역 단위에서 어, 어떤 통합적인 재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네 가지 군을 나눠서 이분들의 의료 서비스, 돌봄 서비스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음.
네.
지자체 돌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의료 돌봄 통합 지원 사업이 실시가 되면은 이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지 저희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네네. 네.
함께 보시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화면에서 보실 수 있었듯이 이제 필요하신 분께서 신청을 하면요.
네.
신청을 어디에 하면 시군구의 전담 조직이 이제 마련됩니다.
네.
그러면 그 원하시는 분께서 신청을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와 판정을 하게 됩니다.
어.
아, 이분이 어떤 정도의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영역에서 아, 요양이 더 필요하다, 또 의료가 더 필요하다, 이런 판정이 나면 그에 대한 서비스 계획을 세우고요.
음.
서비스 계획을 세우고 나면 그게 근거를 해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이러한 절차를 따르게 되는데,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는 가장 기본적인 보건의료 서비스가 되고, 두 번째가 건강관리 서비스, 세 번째가 일상생활, 네 번째가 가족 지원인데, 그 외에도 장기요양 서비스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의료돌봄 통합지원 사업의 이용 절차를 좀 짚어드렸거든요. 이제
네.
네네.
본격적으로 노인을 위한 의료 돌봄 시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재활병원, 요양병원, 요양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각 시설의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화면을 준비했거든요. 화면 보면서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어, 뭐 저에게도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참 많이 하십니다. 어, 재활병원과 요양병원은 의료법에 근거를 해서 설립된 의료기관입니다.
네.
그에 비해서 노인요양원은 의료기관이 아닙니다. 노인복지법에 근거를 해서 설립된 노인의료복지시설입니다.
법이 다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병원에, 병원을 이용하실 경우는 주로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하면서 이 의료적인, 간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고, 노인요양원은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근거를 하고 노인복지법에 근거를 하다 보니 사회복지사와 요양보호사, 또 일부 간호 인력들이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주 질적으로 다른 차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적인 것은 필요하지 않지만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서는 노인 요양원을 이용하시면은 요양보호사분들께서 아주 지극정성으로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명칭 자체가 병원인지 요양원인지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네, 부산에는 지금 요양병원과 요양원이 어느 정도 분포되어 있는지도 한번 짚어주시죠.
완, 완전히 다릅니다. 어, 이월까지 저희가 파악을 해보면 노인 요양병원, 그러니까 노인 요양병원이 아니라 요양병원은 부산에 백오십오 개가 있더라고요.
네. 음.
그에 비해서 노인 요양원은 보통 그 공동생활가정과 노인 요양원이 함께 포함되는 것인데요. 이걸 두 가지를 포함해서 노인 요양시설이라고 합니다.
네.
어, 부산에는 백이십일 개소가 있고요. 공동생활가정이 스물세 개, 노인 요양원이 구십팔 군데가 있습니다. 음. 추세를 보면 요양병원은 정체에서 약간 약간 줄어들고 있고요. 음. 노인 요양시설은 계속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요양병원이 있고 요양원이 있고 좀 다 다른 차이가 있다. 그런데 이제 이용을 할 때 비용적인 부분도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 부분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용하시는 분께서는 가장 관심이 많은 <laughs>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어, 차이가 분명합니다. 어, 요양병원과 재활병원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에 근거를 하다 보니 진료비라든지 이용에 본인 부담이 이십 퍼센트가 되고요.
예. 아.
팔십 퍼센트는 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음.
음.
네.
그 노인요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노인 장기요양보험에서 본인 부담이 이십 퍼센트 부담하고 공단에서 장기요양보험 기금으로 팔십 퍼센트를 부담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식사를 하면 식대란 부분이 있는데요.
네.
요양병원이나 병원에서는 본인 부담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어.
오십 퍼센트가 본인 내고 오십 퍼센트는 공단에서 부담합니다.
아.
그에 비해서 노인 요양원은 백 퍼센트 본인이 부담하셔야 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본인 부담으로.
예.
음.
두 번째 차이는 요양병원과 병원은 간병사를 두지는 않습니다.
네.
음.
간병사가 필요하면 개인이 부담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럼 결국 간병비는 본인이 백 퍼센트 다 부담하는 것인데 비해서 노인요양원은 요양보호사 중심이다 보니 간병비를 따로 내지 않더라도 요양 돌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간병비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간병인의 경우도 혼자 전담을 해서 보는 경우가 있고 좀 다인을 챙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이때도 간병비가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거든요.
아, 엄청나죠. 사실 개인 간병을 그 이용하시고 싶으시면 한 달에 뭐 사백에서 오백 이 정도의 오백만 원 엄청난 비용을 부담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양병원 같은 곳에서 간병 서비스를 받으실 때는 다인 간병을 이용하시거든요.
네. 음.
한 간병사가 여러 환자분들을 동시에 보시게 되면 굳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내지 않으시더라도 십분의 일 가격, 오분의 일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비용이 정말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노인 간병을 민간에만 맡기는 게 아니라 이제 국가가, 지역사회가 부담을 같이 해줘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유, 전 당연히 건강보험 재정에서 급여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여화라는 것은 따로 부담하지 않더라도 건강보험에 적용돼서 일부분을 본인 부담하고 나머지 부분을 건강보험 재정에서 부담을 해야만이 현재 우리 사회에서 이슈화되는 간병살인, 간병파탄이라는 간병비 부담으로 인해서 가족이 해체되고 살인을 발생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자, 정말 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뭐 그런 생방송 부라보 초대석이었습니다. 어, 자, 생방송 부라보 초대석 오늘은 부산가톨릭대학교 김종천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 교수님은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